그런데 오늘 청문회에선 기밀 사항인 국정원 직원의 이름과 직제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국정원은 즉각 국가 안보에 심대한 악영향을 야기할 수 있다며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보도에 장혁진 기자입니다.
정치인 등 체포 명단이 적힌 이른바 홍장원 메모. 민주당 박선원 의원은 메모와 자신을 연관시키는 의혹 제기에 필적을 비교한 사진을 띄우며 반발했습니다.
홍장원 메모를 내가 썼다라고 하는 식의 말이 있는데 글자체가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국정원에서 긴급 공작 지시가 내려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정원 오호령 일 차장, 해외 장, 해외 장 이 세 사람이 홍장원 차장과 민주당 그리고 저를 연결시켜서 내란 공작을 하려는 긴급 공작 지시 지금 내려졌다고 하오니.
문재인 정부 당시 국정원 일 차장을 지냈던 박 의원이 직원 이름과 구체적 직제를 언급한 겁니다. 국정원 직원은 퇴직 후에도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면 안 되는데 국정원법엔 조직과 소재지, 정원의 비공개 규정이 있습니다. 국정원은 즉시 입장을 내고 긴급 공작 지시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또 국정원 출신이자 정보위원인 박 의원이 공개석상에서 직원 실명을 거론한 건 국가안전보장에 심대한 악영향을 야기할 수 있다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국정원은 원장과 차장 등 정무직 다섯 명을 제외한 나머지 직원들의 소속과 이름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장혁진입니다.